<clears throat> 여기서 통제하면 일 킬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고기 많은 음식도 없지.
통제 좀 해볼까요? 다 맞나? 까비. 아, 궁이 있었다면 잡았을 텐데. 나이스.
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운석 위치 좋네요. 양궁장 운석. 마침 또 양궁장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위치다라고 볼 수 있죠.
난 동물 대사가 아니야.
안 오겠다 이러면. <clears throat> 오케이. 날먹 날먹 신나는 날먹 한번 해주고.
운석이 떨어져.
재미있는 장. 적응하지 못하면
나이스. <clears throat> 한 팀 정도 있는 듯? 음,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그지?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 다가올 전투에 대비하자.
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<clears throat> 맛있는데?
응원이 제게 맡겨주세요.
방어선 작동 중. 승자팀이 나올 때까지 누구도 나갈 수 없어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 어쩐지 좋은 이름이 될 것 같네요.
음, 이러면 다 잡지 않나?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나이스.
다음에도 꼭 받으셨으면 좋겠네요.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않기.
잘 썼구용. 음, 이건 뭐냐? 음, 아이고, 아깝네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아, 잘 터쳤는데.
같네요.
<clears throat>
칭찬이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
천리길도 한 걸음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.
음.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발목을 잡아주세요. 발목을 잡아주세요. 제압하겠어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아주세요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말라가지고 그죠? 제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 칭찬이에요.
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나이스.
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
좁은 곳의 혜진은 신이다.
칭찬이에요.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쭉 치고 나가자고요.
혜진이 신이 됩니다. 아, 너도 죽어.
쭉 쭉 치고 나가자고요.
어, 얼마나 벌었을까? 와, 팔십일 원! 해지다! 아이, 집 나가더니 이거 그냥 떼돈을 벌었네. 어, 역시 효녀야, 이거. 어.
심호흡을 하면 것 같네요.
팔십일 원을 벌었어요, 님들. 얼마나 사기 특성인 거야, 도대체. 할인 쿠폰이면은 십오 코인밖에 못 버는데 역배를 본 거죠? 세 배, 네 배, 다섯, 한 여섯, 일곱 배 벌었는데? 어, 말이 안 돼.
잘 정리해야겠어요.
특수 재료를 찾았어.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가볼까요? 유리일 거라 생각했나요?
까비.
어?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. 조용할걸요? 누군가 숨어 있을 것만 같아요.
<clears throat> 나이스.
잡지에서 배워. 잘 정리해야겠어요. 제압하겠어요. 제압하겠어요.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나이스.
안전한 지역이. 이렇게 빨리 승부가 날 줄 몰랐어. 시간이 얼마 없으니 마지막 지역으로 이동하자.
또 절대 실망하지 않기 약속. 제압하겠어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환상의 분들이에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유리일 거라 제압하겠어요. 수 없을 거예요. 없을 거예요.
실례요.
나이스.
저만 믿으세요.
너무 좋았구요.
뭐라도 꼭 찾고 있어요.
아이, 잘하네. 혜진은 굳이지 않았어. 아이, 잘하네, 친구들.
이거지.
그래, 이거지. 어? 아, 너네 황금 다운 받아라, 씨. 그래, 이 맛이야. 어? 이 손맛, 이 플레이. 이 맛인데, 아, 이 며칠째 이런 맛이 안 나갖고 너무 갑갑했단 말이죠. 오늘 드디어 손맛 봤다. 아, 재밌네. 역시 대황혜진님이야. 믿고 있었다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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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음. 이게.